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시 121, 제목은 사랑은 무례하지 않으며. 제목 사랑은 무례하지 않으며. 그 120번 시하고 지금 맥락이 좀 같이 가는데 120번 시를 쓴 이틀 후에 쓴 시인데요. 네. 읽겠습니다. 사랑은 예를 갖춘다. 무례하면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누가 누구에게 무례하게 굴 수 있다는 것은 사랑이 없을 때 가능하기 때문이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다. 사랑한다면 이제 1년을 산 사람에게도 예를 갖춘다는 것이다. 예를 갖춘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을 배려하고 그 사람에게 함부로 대하지 않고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그 사람의 권리를 침범하지 않으며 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그 사람 눈에서 눈물이 나지 않게 하는 것이다. 무례하지 않다는 것은 그 사람의 평화를 깨지 않는 것이다.
근데 이제 보면은 그 사랑하기 때문에 무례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 무슨 말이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네, 그냥 사랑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건 잘못된 생각 아닌가?
대부분 그러죠. 대부분 그래서 조금 이렇게 하면 함부로 대하잖아요.
아, 사랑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네.
그럼 내가 함부로 대해도 내가 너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알지? 뭐 이런 거.
그렇게 이제 강요하죠. 말은 하지 않지만
그게 지금 이 내용하고 완전히 배치되는,
완전 반대.
배치되는 말인데.
그러면서 이제 특히 저희 아버지가 이제 폭력을 쓰면서 이제 저희들한테 함부로 했던 것이 자기는 사랑으로 가정을 다스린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그거가 깨진 것이 이제 성당에서 성경 공부를 하는데 그 이제 신부님이 사랑이 뭔지 지금까지 어떻게 사랑을 하고 이제 해가면서 오셨는지 이제 돌아가면서 한 사람씩 이야기하라고 이제 했을 때 그 이제 다른 분들은 나는 자식을 이렇게 사랑했다, 어떤 분들은 나는 이렇게 사랑했다 했는데 아버지는 이제 자식을 다스린다는 거, 그러니까 폭력을 해들고 자기 명령에 순종하도록 만들고 이제 이게 자기는 사랑이라고 이렇게 다 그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너무 자랑스럽게 얘기했던 거예요. 그때 신부님이 되게 젊으신 신부님이었는데 막 소리를 치면서 할아버지는 지금까지 그딴 것도 사랑이라고 하고 오셨냐고 그 자리에서 막 아버지를 혼낸 거예요. 그 아버지가 그때 충격을 받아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집에 오셔서 몇 달 동안 성당을 안 가셨어요. 그 신부님 욕을 막 하면서
음. 아, 정말 일생일대의 대충격이겠다, 아버님한테는.
큰, 큰, 네, 네, 음,
왜냐하면 자신이 믿고 있던 신념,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고 했던 행동이 전혀 옳지 않았다는 것을 듣는 말한 사람은 아마 신부님이 처음이었던가 보다.
네, 음, 음, 네. 아무도 아버지의 권위에 대들 수 없었죠.
어, 그렇지.
일단 아버지가 힘이 셌기 때문에 한마디라도 하는 순간 이제 주먹이 날라오거나 아니면 그릇 깨지거나 뭐 이렇게 늘 됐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신부님이 아버지를 혼내는 순간 아버지는 이제 지금까지 한 번도 누가 이렇게 혼난 적이 없으시거든요.
어, 음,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후로 몇 달 동안 성당도 안 가시고 혼자 엄청나게 이제 자존심이 상해서 이제 이렇게 막 알아 누우시면서 이제 자기의 어떤 내면과 엄청나게 싸움을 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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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후로 이제 아버지가 점점 점점 변하기 시작했고 어느 순간에 이제 저희들한테 내가 너희들 그렇게 키워서 미안하다
아버님 태도가 변했어. 음, 음, 오,
사과를 하셨어요.
아이고, 참, 그러니까 말이야. 그 참 얼마나 안타까운, 어, 일인가.
네.
참, 그걸, 그걸 이제, 아, 그거를 내가 사랑으로 키웠다. 사랑으로 나는 그런 행동을 했다.
네. 그게 사랑인 줄 알았어요.
나 그게, 그렇게 하는 게 사랑인 줄 알았다.
가정을 다스리고 아내를 다스리고 자녀를 다스린다고 생각해요.
어, 음, 다스려.
근데 그게 폭력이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아버님이 그러니까, 아마 이제 본인도 그렇게 자라셨기 때문에 뭐 부모, 이제 자기 자신의 부모들이 자기를 이제 그렇게 키웠는데 그거를 아마도 아버님은 그랬을 거야. 자기 엄마 아빠로부터 그렇게 막 폭력을 당하고 막 그렇게 할 때는 정말 슬프고 정말 화나고 막 그랬을 텐데 그거를 아마 스스로 반대로 그러니까 아, 이건 사랑이야. 이거는 사랑하기 때문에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해야지만이 자기가 존재할 수 있었을 것 같아. 자기가 살아남는 길이 너무 괴로우니까 이 막 고통받는 게 너무 힘들고 너무 괴로우니까 그거를 이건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이렇게 대하는 거야. 이건 사랑이야. 라고 그거를 이게
근데 이제 아버지는 이렇게 이제 가장 그 어려운 시기에 이제 어려운 집안에 그 쌍둥이로 막내로 태어난 거예요. 근데 환영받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먹을 것이 없는 상황에서 쌍둥이가 태어나니까 관심도 받을 수 없고 또 자라면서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또 6.25를 겪으면서 더 이제 그 아버지는 부모나 그 형제나 그 누구의 사랑을 받지 못한 채 또 배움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아무런 그런 관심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성장하셔가지고 이제 가정을 딱 가졌을 때는 가정도 또 그 나이에 엄청 늦게 가지셨거든요. 근데 자기가 어떻게 가정을 이렇게 사랑으로 이렇게 다스려야 되는지 이끌어 가야 되는지 아버지는 사실 모르셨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걸 모르는데 뭐가 있었냐면 두려움이 있었던 거지. 아이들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아이들이 마음대로 나가서 잘못되면 어떡하나? 아이들이 나를 버리면 어떡하나? 아이들이 이제 아이들로부터 내가 버림받는 건 아닐까 하는 어떤 그런 그 두려움이 굉장히 크셨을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든지 통제를 해야 돼. 근데 그 방법이 딱 하나 아는 거는 힘으로써 그 강압적으로 내리 누르는 방법밖에는 모르셨는 거야. 다른 방법은 몰라. 그 다른 방법은 자기는 받은 적도 없고 본 적도 없어. 이제 그러니까 그런 어떤 자신의 불안과 두려움을 아마 그런 자기의 그 통제력을 잃어버릴까봐 겁나서 무섭게 대하고 폭력을 쓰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지켜보면 아버지의 가장 큰 욕구는 인정 욕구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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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가난한 집에 태어났을 때 주목을 못 받았잖아요. 오히려 쌍둥이로 태어난 것이 오히려 그 집의 짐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하루에 한 끼도 제대로 못 먹는 집안에 쌍둥이로 태어났으니 입이 두 개나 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같은 관심, 할머니로부터도 관심 못 받았고 형제들로부터 관심 못 받았고, 그래서 아버지가 밖에서라도 하는 모든 행동들이 다 이제 한씨는 좋은 사람이다.
음,
계속 이런 걸 받기 위해서 뭐 술값을 다 낸다든지 아니면 누군가에 친절한다든지 집안일을 안 하면서 남의 집 일을 한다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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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게 보면은 이제 형제들 사이에도 아버지는 늘 희생을 했어요.
음, 음, 음,
나는 좋은 사람이다 이런 걸. 네. 그리고 저희가 자랄 때도 아버지는 항상 아버지로 인정해달라는 늘 그런 거가 많았어요.
음,
아버지 말에 거역하냐?
음, 음,
아버지가 왜 가르쳐준 대로 안 하냐? 그러니까 아버지로서의 어떤 그 인정 욕구가 되게 강하셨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인정받기 위해서 더 강하게 힘을 쓰고 이제 뭐 그 힘이 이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시랑은 완전히 반대되는 삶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네.
네.
그 사랑이 아닌데 그걸 사랑으로 잘못 알고 그 다음에 이제 나를 왜 인정 안 해주냐, 내 말을 안 들을 거냐 하면서 말을 안 들어.
그쵸. 네. 음, 음,
그래, 그러면은 자, 엉덩이 대 손바닥 대 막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근데 말을 정말 듣게 하는 방법을 모르는 거지.
음, 음, 음.
그 방법은 말을 듣게 하거나 자기가 인정받는 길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마음의 벽을 쌓고 거리가 점점 멀어지고 이제 반항심이 생기고 이제 미움과 증오심과 이런 그 폭력이 가지고 오는 후유증을 아버지가 몰랐던 것 같아.
그쵸. 그쵸. 음. 반항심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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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폭력은 어떤 후유증을 갖고 오냐면 그런 증오심이 생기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증오심과 이제 그 어떤 그런 우울증을 또 동반하게 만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시 이제 뭐 복수심, 복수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게 만들고, 이런 어떤 후유증이 굉장히 큰데, 이제 그 부분은 모르고, 그냥 이제 오로지 그 자신에게 있었던 그런 뭐 결핍과 그런 그 자기가 못 받았던 그런 모든 것들을 이제 왜곡된 방법으로 받으려고 했던 게 그런 거였다는 게 너무나 안타깝고,
네. 음, 네. 음, 네. 네. 맞아요. 네. 너무 그런 무지하셨던 거예요. 가정에 대해서.
그렇지. 그 부분에 모르션,
네. 사랑에 대해서. 근데 보면 제가 한 번은 이렇게 막 그 이제 이미 이제는 연로하셔서 이제 돌봐드릴 수밖에 없는 밥상을 차려서 드릴 수밖에 없는 이제 이렇게 시간이 되었잖아요.
그렇네.
근데 이 밥상 차려드리는 게 너무 때로는 그 밥상 제가 차린 밥상을 아버지가 먹는 게 너무 미운 거예요. 그때 우리를 그렇게 키워놓고 내 밥상을 받아서 드실 자격이 있는지 대해서 제가 계속 묻고 싶은 거예요. 어떨 때는 심지어는 그 분노가 치밀으면 왜냐면 그 성장기에 받았던 그런 것들이 이렇게 막 치유가 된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걸 어떤 하나하나 꺼내서 하나 일일이 일일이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런 사과를 받은 게 아니라 아버지께서 그게 내가 잘못했구나 하는 걸 느끼시면서 지금 사는 게 아닌데 지금 제가 차려드리는 음식을 이렇게 막 맛있게 드실 때 진짜 어떨 때는 화가 날 때는 그 밥그릇을 뺏고 싶은, 응? 나 어렸을 때 이렇게 키웠지 않냐고.
그렇지.
근데 왜 지금 내가 차려준 밥상을 밥을 드시냐고. 이렇게 그럴 때가 이제 최근에 어떤 그렇게 있었는데 그럴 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왜 이런 아버지를 만나게 해서 이런 아픔을 겪게 하고 또 이 순간이 돼서 왜 밥상을 차려드리는 이 순간이 오게 했냐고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음성을 주셨어요. 가장 사랑을 이제 받아봐야 되는데 태어났을 때 태어나는 순간부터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이 지금까지 살아온 모습이라고 이렇게 그런 음성을 들었을 때 제가 이제 또 뭐 이렇게 아픈 마음이 또 누그러지고 또 앞으로도 계속 살아계시는 동안은 또 밥상을 차려드릴 수밖에 없는 마음을 갖게 하시더라고요.
그거 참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데, 근데 우리가 그러니까 그러지 않으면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 이제 그거지. 지금도 아마 그렇게 그런 환경에서 자라는 아이들도 있고, 그런데 지금 이야기했듯이 정말 화가 나고 지금 왜냐면은 그때 받았던 그 막 상처와 그 화, 분노가 너무 나를 힘들게 만들었고 내가 불행하게 느껴졌던 순간이기 때문에 그 감정이 있거든, 쌓여 있는데 이제 그게 사실 이제 풀어지지 않은 거지, 아직까지. 아빠는 그냥 그 한마디 해놓고는 그냥 뭐 정말 그게 진심으로 그걸 느끼고 그런 아이들의 마음을 지금 모를 수도 있어, 아직도.
근데 그 한마디로 <coughs> 마음이 풀어지기는, 근데 진짜 많이 풀어지긴 했어요. 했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많은 세월 동안 결혼하기 전까지의 아버지의 그 그늘 아래 있었으니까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아버지가 일일이 이제 생각하면서 이제 이렇게 이제 되새기면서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런 게 아니라 어쩌면 아버지는 신부님으로 인한 어떤 계기로 인해서 아 내가 잘못했구나 단순하게 느낄 수는 있었지만 지금까지 우리 형제들이 그런 상황에서 자라왔다는 거를 아버지 자신은 깊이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 맞아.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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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런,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밥상을 차려 드리는 순간 그 감정들이 다시 살아나고 막 그러는데 그게 해결이 안 된 상황이잖아.
음,
근데, 그런 것도 사실, 야, 그게, 좀 더 해결이 되고 하려면 아버지한테 그 이야기를 하는 것도 나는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 아버님 살아계실 때,
음,
내가 얼마나 이렇고 이렇고 이랬다.
음.
이런 일 기억나시냐? 기억 못할 수도 있는데 나는 이랬다. 나는 이랬다 하는 걸 다 이야기하는 날을 한번 가져봐봐. 그러면 어떤가?
너무 슬픈 게요. 아버지가 키가 너무 머셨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또 귀가 머셔가지고, 그지?
네, 내년에 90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정말 아버지는 이렇게 기가 머셨는데 보면은 본인이 필요한 말만 듣지 듣고 싶지 않은 말은 안 들으시죠.
음. 그것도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아버님이 같이 살아야 되는 게 뭐 중요한 게 뭔지도 모르시고, 정말 이 사람 말을 들어주는, 말 들어주는 것도 모르시고, 아, 너무 참, 너무 참, 뭐라고 할까.
어, 네, 맞아요. 네, 그것도 안, 네,
그, 같이 살아온 사람들이 져야 된 짐이 너무 컸고, 그지?
네,
그, 안타까운 현실이다. 참.
그쵸. 네,
근데 사랑이 무례하지 않아야 된다는 걸 모르셨던 거지.
그쵸.
아이들한테 너무 무례한 거지. 그러니까 내가 다시 한번 시를 읽으면 사랑은 무례하지 않으며 사랑은 예를 갖춘다.
네, 네.
무례하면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누가 누구에게 무례하게 굴 수 있다는 것은 사랑이 없을 때 가능하기 때문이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다. 사랑한다면 이제 1년을 산 사람에게도 예를 갖춘다는 것이다.
예를 갖춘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을 배려하고 그 사람에게 함부로 대하지 않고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그 사람의 권리를 침범하지 않고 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그 사람 눈에서 눈물이 나지 않게 하는 것이다. 무례하지 않다는 것은 그 사람의 평화를 깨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랑한다는 것은 근데 그 사랑을 받은 사람, 사랑이 어떤 건지를 받아야지 사랑이 뭔지를 알 텐데 사랑을 전혀 못 받았으면 사랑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사랑을 못 받는 동안에 아무것도 안 받냐 하는 게 아니라 사랑을 못 받는 동안에 이제 무시와 조롱과 비난과 방치와 유기와 폭력과 막 이런 정서적인 학대와 이런 걸 받았기 때문에 사실은 그 안에는 분노와 화, 그냥 증오심과 그냥, 응? 이제 무감각해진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하나도 없는 상태가 돼버린 거. 왜냐하면 자기가 그런 거 하나도 못 받았기 때문에 내가 발달을 못한 그런 쪽으로. 네, 그러니까 정말 사랑이 뭔지 모르는 사람. 그러니까 다른 사람, 그러니까 내가 상처를 받고 내가 함부로 대함을 받고 할 때 내 마음이 아팠다면은 내가 이 다른 사람도 내가 이렇게 대하면 마음이 아플 거다 하는 것을 이제 배우고 알아야 되는데 이제 그걸 알 수 있는 능력이 못 자란 거지. 감수성이 그러니 감성이 못 자란, 감성 지능이 하나도 발달이 안 되는 거지. 감성 지능은 이제 그런 어떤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는 사람을 통해서만이 자라는 건데, 이제 그런 것이 자랄 수 있는 기회를 못 가졌다면은 나한테 감성 지능이 없는 거지. 나한테 감수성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저 사람이 아플 거라는 걸 몰라. 아프기는 왜 아프냐. 뭐 이런, 그 말 자체도 상처가 된다는 말조차도 사실은 몰라. 그래서 다시 돌아가는 게, 아, 그런 사람을 안 만들려면 우리가 아이들이 어렸을 때, 아직 아장아장 걸을 때, 젖 먹을 때, 유치원 다닐 때, 초등학교 다닐 때, 중고등학교 다닐 때, 얼마나 우리가 그 사람 마음을 들어주고 마음을 봐주고 그 사람이 정말 마음에서 하고 싶은 말이 뭔지를 받아주고 함부로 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그 사람 눈에서 눈물 안 나게 그 사람 마음의 평화가 안 깨지게 해주면 그게 아, 사랑이 뭔가 하는 거를 아는 사람이 되는 거고, 그게 뭐 내가 남을 위해서 뭐 봉사하는 행동을 해야 되고 뭐 내가 지금 뭐 인류의 평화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돼야 되고 필요 없어. 그거 되기 전에 그냥 사랑이 뭔가만 알게 해주면 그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되니까 이제 그게 정말 부모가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만약에 의무가 있다면 그게 의무고 부모의 책임이라면 그런 게 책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좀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자기 아버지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 얼마나 그 무례한 행동을 하면서 그게 뭐 정말 사랑이 뭔지를 모르는 데서 나온, 그러니까 왜냐면 본인이 자기를 정말 챙겨주는 사람도 없고 자기 마음을 들어주는 사람도 없고 자기의 슬픔을 봐주는 사람도 없고 정말 뭐 그 형제들 사이에서 또 막내로 쌍둥이로 태어나면서 없는 집에서 얼마나 뭐라고 할까, 어쩌면은 가족 내에서도 또 가장 희생양처럼 자랐을 수 있는 아주 정말 정말 고통스럽고 힘든 삶을 살면서 사랑을 못 사랑이 뭔지 정말 몸으로 경험을 못했기 때문에 자기 자식들한테 사랑을 줄 줄 모르는, 자식 마음이 지금 이럴 거다 그걸 못 느끼는 사람이잖아. 그러면서 얼마나 상처를 줬냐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이게 참 가슴 아픈 일이잖아.
그러니까 사랑을 충분히 못 받았기 때문에 사랑에 대해서 오해를 해서 이제 이런 것이 이제 사랑일 것이라고 이제 생각해서 이제 본인은 가정을 잘 다스렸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오해, 그렇지. 그 다스리는 게 가장으로서 할 일이라고 자기는 생각을 한 거지.
네.
다스려야만 된다.
네.
근데 그 다스린다는 생각조차도 사실은 얼마나 누가 누구를 다스려, 누가 누구한테 지금 무례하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 각자 각자의 그런 어떤 그 삶이 있고 그 각자의 자유가 다 있고 생각이 다 다른데 내 생각대로 이렇게 그 사람이 자식이 아들이 딸이 자라야 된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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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야말로 정말 자유를 빼앗아가는 일이잖아.
네,
지금 얼마나 그 하면 안 되는 행동을 지금 했는데 그걸 몰랐다는 거 아니야.
네, 그렇죠. 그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자식들한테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이 많지.
그렇죠.
그게 아버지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아버지가 해야 될 일은 자식들한테 예를 갖추는 거예요.
네, 네, 음,
무례하게 함부로 대하면, 함부로만 대하지 않으면 아버지가 할 일을 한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음, 음,
그러면 나중에 노년기에 자식이 나를 함부로 안 대할 거야. 왜 지금 노년기에 자식들한테 버림받고 자식들이 왜 노년에 부모를 하냐.
그렇죠.
자기가 그렇게 대해놓고 지금 와가지고 왜 자식들이 나를 함부로, 자기가 함부로 대했으니까 그 자식은 존중을 모르는 거야, 아버지에 대한.
그렇죠. 맞아요. 그건, 네, 음,
아니,
네, 그런 거죠. 네, 밥상 차려드리고 밥그릇 뺏고 싶은 심정. 그러니까 부모를,
그렇지. 그게 너무 정상적인 거라고 나는 생각해. 왜? 너무 그동안에 막 그 아버지에 대한 분노도 나도 많이 쌓였고, 아버지에 대한 증오심도 나는 많이 봤어.
네, 네,
왜? 아버지가 나를 그렇게 증오스럽게 만들었거든.
음,
아버지가 얼마나 나를 때리고 함부로 대하고 막 나를 배려 안 해주고 내 자유도 뺏고 나를 통제, 지금 다 했잖아.
음,
상처 주고 눈에 눈물 나게 얼마나 많이 했어.
음,
그랬는데 밥상을 내가 지금 받는 그 아버지는 나의 이 마음을 알까?
음.
모르지. 모르는데 그 마음을 자기는 그러면 어때? 그게 너무 억울하잖아, 지금도.
근데 이제 저는 또 이제 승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이런 일로 인해서 부모를 외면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그냥 무조건, 네.
승화시킬 수 없으면 보듬어주는 능력이 자기 힘으로 또 막 그걸 노력을 해서 극복을 해서 가지면 되는데 그걸 못 갖는 경우에는 복수로 가는 거야.
그래서 왜 안 보는 거, 부모를 찾지 않는 거.
복수로. 외면하는 거지.
네.
방치하는 거야. 부모 방치.
네.
왜? 나도 방치 당했으니까.
네. 또 다른 복수로 그렇게 보지 않는 걸로.
또 다른 복수지, 그게. 그 대물림이야, 지금.
네, 네.
응.
그래서 그런 분들을 마냥 욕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지.
네.
왜냐면 자기 상처가 아직 치유가 안 됐거든.
네.
그 치유를 이런저런 통로를 통해서 많이 하면은 그만큼 그 자기가 자기 상처를 보면서 보듬어 안고 이렇게 하면은 마음이 넓어지는 거지.
음,
그만큼 품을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기는데 그렇지 못하면 그냥 그대로 지금 남아있는.
음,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내면의 아이라는 거야.
음,
그냥 그 안에 그냥 아이가 그대로 있는 상황이 되는 거지. 그렇지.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을게요. 사랑은 무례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예를 갖춘다. 무례하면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누가 누구에게 무례하게 굴 수 있다는 것은 사랑이 없을 때 가능하기 때문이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다. 사랑한다면 이제 1년을 산 사람에게도 예를 갖춘다는 것이다. 예를 갖춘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을 배려하고 그 사람에게 함부로 대하지 않고 그 사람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그 사람의 권리를 침범하지 않고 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그 사람 눈에서 눈물이 나지 않게 하는 것이다. 무례하지 않다는 것은 그 사람의 평화를 깨지 않는 것이다. 감사합니다.